이 학년 일본어 수업입니다. 오늘은 오십 음도, 청음, 탁음, 요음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중요한 내용만 요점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표 밑에 한번 볼까요? 자, 일 번. 일본의 글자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렇게 문장 속에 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이렇게 한자가 보입니다. 그렇죠? 다음 이렇게 히라가나가 보입니다. 또 이런 식으로 뭐가 보입니까? 카타카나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일본의 글자는 한자와 히라가나와 카타카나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이번에 오십 음도의 행과 단이란 무엇입니까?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 오십 음도는 여기에 있는 이 표입니다. 이 오십 개의 음을 한눈에 보기 쉽게 도표 형식으로 나타낸 것을 오십 음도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오십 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가 비어 있죠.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 또 맨 끝에 보니까 여기가 없고 여기가 없고 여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현재 다섯 개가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사십다섯 개죠. 그래서 한 가지 음이 증가돼가 이 응이라는 거, H자식으로 보이죠. 이것을 응이라고 하는데 이 응이 첨가되어서 현재는 사십육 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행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행은 이렇게 오십 음도에서 이렇게 가로로 놓여져 있는 겁니다. 이것을 행이라고 해요. 행은 이렇게 가로로 씌워보니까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열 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놓이는 거예요. 그러면 한 행에는 몇 개의 음이 존재하냐 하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존재해요. 됐습니까? 단 야행에는 없어진 글자가 있죠. 세 개가, 야행에는 세 개가 존재하고 맨 끝에는 없어진 글자가 세 개가 없어졌죠. 그래서 두 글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행이라고 하는 것은 요 다섯 개가 한 묶음이에요. 이것이 하나의 행이 되는데요. 자, 그럼 아, 이, 우, 에, 오, 형 하니까 너무 번잡스러워요. 그래서 맨 앞에 글자를 따서 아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에 밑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가, 키, 쿠, 케, 코, 형 하니까 번잡스러워요. 그래서 이것을 가형이라고 하고 밑에 것도 사형, 밑에 거는 타행, 나행, 하행, 마행, 야행, 라행, 와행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수업할 자 선생님이 카행이 옵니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카 한자를 생각하면 안 되고 다섯 개의 음을 생각해야 된다 라는 데 주의해 주기 바랍니다. 그럼 단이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 이렇게 세로로 오는 것, 이렇게 세로로 놓여져 있는 것을 단이라고 합니다. 행과 마찬가지로 단에는 이렇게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이 존재해요. 그럼 아단이라고 하는 것은 각 행의 첫 번째 놓여져 있는 글자를 의미합니다. 그럼 아행, 아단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가 열 개가 있겠죠. 열 개의 음이 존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 열 개의 음을 다 읽으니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맨 앞에 글자를 따서 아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 놓여진 글자, 이 두 번째 놓여진 글자를 무슨 단이라 하냐면 이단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놓여진 것을 우단, 네 번째 놓여진 것을 에단, 마지막에 놓여진 것을 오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단은 다섯 개, 행은 열 개, 곱해보니까 뭐다? 오십 개의 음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앞으로 공부할 적에 어, 선생님이 행이 옵니다, 단이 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예를 들자면 이 단이 옵니다 라고 했을 경우에요, 여기 놓여져 있는 이 단, 여덟 개의 음을 생각해 두어야 됩니다. 다음은 삼 번이에요. 청음과 탁음이란 무엇인가 라고 했습니다. 자, 청음이라고 하니까 한자를 보니까 맑을 청자 소리 음자, 소리가 맑게 난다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나라를 하면 무성음이에요. 자, 청음은 오십 음이라고 했죠. 방금 이 도표, 이 오십 음을 우리가 청음이라고 해요. 그래 읽을 적에는 맑게 소리내어 읽어줘야 됩니다. 다음 탁음이라고 하는 것은 허리를 탁자예요. 좀 흐리게 소리, 소리 난다라는 뜻입니다. 뭐 우리나라의 유성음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러나 탁음은 모든 글자에서 오십 개 음에서 소리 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카행이라고 했다. 선생님 조금 전에 이야기했죠. 카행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몇 개 음이 있다? 다섯 개 음이 있다. 다음에 사행에 붙는다. 타행에, 하행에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조그마한 선이 그어져요. 붙어가지고 소리 나는 음을 우리가 탁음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카행이라고 했죠. 자, 도표로 가볼까요? 카에다가 이렇게 점을 이렇게 딱 찍어 소리 납니다. 이렇게 소리 나요. 여기도 마찬가지. 카행이에요.
이것을 탁음이라고 하는데, 자, 카행은 케이에이로 이렇게 소리 나다가 탁음이 되어버리면 어떻게 소리 났냐면 지에이로 소리 나버립니다. 그러면 이것이 카, 가, 키, 기, 쿠, 구, 케, 게, 코, 고 이런 식으로 소리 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사행에 붙는다 했죠. 요 붙으면 음, 사, 시, 스, 세, 소가 뭐로 바뀌어버려? Z로 바뀌어버려요. 자, 지, 즈, 제, 조 이런 식으로 소리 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탁음입니다. 그럼 탁음에는 네 개의 행에 붙으니까 한 행에는 몇 개의 음이 있다고 했습니까? 다섯 개의 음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총 스물 음에서 탁음으로 소리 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요음입니다. 요음이라고 하는 것은 요 글자가 전부 다 아까 선생님이 오십 음도가 오십 음도가 청음이라고 했죠. 청음의 이 단이라고 했습니다. 이 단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를 의미합니다. 이 단은 요거를 의미합니다. 이 단에는 몇 글자가 있다? 여덟 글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요 이 단의 글씨에 야, 여기 있는 야, 유, 요라는 글씨를 오른쪽에 작게 붙어서 소리나는 음을 요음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세요. 키라는 글자가 있죠. 키에다가 작게 야가 붙었습니다. 결합돼 가지고 어떻게 소리 나냐면 캬, 여기는 큐, 여기는 켜 이렇게 소리 납니다. 자, 이렇게 키, 야, 야를 크게 적어버리면 키야 이렇게 소리 나고, 요 작게 적어버리면 한 음으로 소리 나요. 캬 이렇게 한 음으로 소리 나고, 요는 키야 두 음으로 소리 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음으로 작게 쓸 것이냐 청음으로 크게 쓰느냐에 따라서 음이 달라져 버리고 이렇게 박의 개념도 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글을 쓸 경우에 주의해서 써주어야 되겠습니다. 요음은 이렇게 한 박으로 소리 난다. 이렇게 요음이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두 박으로 소리 난다 라는 것도 주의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십 음도 청음, 탁음, 요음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